아, 딱하루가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곡인데 여러분 들으시기는 어떠세요? 아, 정말요? 그러면 오늘 스트리밍 좀 올라가나? <laughs> 예. 저희가 벌써 여러분들이랑 두 곡이나 해버렸는데 마지막 곡 한 곡 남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더 많은 곡들을 준비하고 싶은데 더 많은 곡들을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저희가 남은 곡까지 힘차게 여러분들과 즐기고 가겠습니다. 축제 이름이 해피 페스티벌?
맞아요.
정말 해피하네요. 여러분 웃음이 가득하신지 한번 봐도 될까요? <laughs> 입가에 미소가 <laughs> 입가에 미소가 <laughs> 어! 아니, 다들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무대하는 내내 저도 계속 웃게 돼서 너무 좋네요.
맞아요.
사실 이렇게 밝을 때 무대하는 게 오랜만이라 여러분 표정 하나하나 다 보이니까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더 신나는 모습 저희도 보고 힘 받아갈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해주세요.
약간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천안에 한 일 년 정도 살았었어요. 이십 대 초반에. 근데 그때 뭔가 이 아이씨 콜, 이 뭐죠? 고속도로 딱 나오는데 뭔가 그때 추억이 돌면서 저희가 가는 방향 아닌 쪽으로 가야 되는데 왠지 글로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요. 저희 마지막 곡은 이 분위기를 좀 유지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핫해라는 곡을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 같이 마지막 곡 핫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! 바로 가볼까요?